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2 결투장 이야기 관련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무사히 레전드 유지를 했는데 이번에는 조금 진짜 많이 빡셌습니다. 450판 정도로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저번 주만 해도 200판 겨우 하지 않았었는데 이번에는 400판을 넘게 했습니다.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면 이 결투장을 이제 계속 돌리잖아요. 돌리는데 승률이 진짜 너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저번 주까지만 해도 내사에서 승률이 분명히 잘 나왔었거든요. 그래도 6대4, 5대5. 그러니까 5대5가 있긴 했지만 6대4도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돌릴만 했는데 이번에는 대부분이 거의 5대5였고 막 4승 6패, 막 3승 7패까지 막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막 승률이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. 근데 이게 사람 심리라는 게 아시겠지만 한번 레사를 찍어 놨으니까 뭐 일주일밖에 안 지났는데 이렇게까지 승률이 안 좋은 거에 대해서 좀 납득하기가 쉽지는 않잖아요. 결과적으로 <laughs> 계속 돌렸고 그 결과 이제 물론 뭐 레전드를 유지하긴 했으나 판수가 400판 넘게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정말로 좀 힘들더라고요. 결과적으로는 또 이 덱을 사용했습니다. 이가 콜트 덱하고 되게 계속 돌려가면서 썼는데 콜트 덱을 쓰기에는 닌덱한테 좀 약하더라고요. 원래는 닌덱이 콜트 덱이 좀 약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좀 뭐라고 해야지? 명중 수치가 좀 올라가게 되면서 이 콜트를 또 의외로 되게 잘 잡더라고, 린덱이. 그래서 이제 콜트 덱을 하면 아무튼 린덱이 되게 많잖아요. 그러니까 린덱한테도 좀 지고, 물론 뭐 카이덱은 이기지만, 그리고 이제 직사덱을 또 잘 못 잡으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게 또 승률이 잘 안 나오더라고. 그래서 또 이제 린덱으로 다시 <laughs> 돌아가서 린덱을 하는데 린덱이 카이덱 상대로는 좀 좋진 않거든요. 그래서 카이덱한테 계속 지고, 거기에다가 뭐 이 레사에 왜 이렇게 신화펫이 많습니까? 저저번 주만 해도 한 10판을 돌리면 5판 정도는 전풀펫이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10판을 돌리면 거의 8판, 9판까지가 전부 다 신화펫이더라고요. 그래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서 이제 진짜 신화펫을 안 뽑으면은 레전드 유지를 못할 것 같아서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나마 그래도 레전드를 유지해서 다행인 것 같기는 한데 이번 주 별다른 뭐가 없죠. 이번 주 그냥 지나가는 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주 그냥 버텨야 되는데 과연 버틸 수 있을지가 좀 걱정이 됩니다. 그래서 이거 펫을 뽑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이 되는데 이게 점프펫을 뽑기에는 좀 리스크가 있어요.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제가 점프펫이 다 있는 게 아닙니다. 점프펫이 4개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합성이나 뽑기를 했는데 혹시라도 이게 나오게 되면은 저한테는 되게 안 좋거든요.
이게 안 좋을, 이게 돈이 더 들어가는 상황이니까, 그래서 지금 이거를 섣불리 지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근데 신화펫을 안 먹으면 도저히 이걸 지금 레전드 유지가 되게 너무 빡세지는 그런 상황이라 가지고, 제어펫이나 KL 둘 중에 하나라도 좀 먹고 싶은데, 현 상황은 이제 막 녹록지는 않습니다. 저렇게 이제 점프펫이 없는 것도 있을 뿐더러, 제가 이제 보시게 되면은 하나밖에 없어요. 하나, 그 이제 점프펫 하나밖에 없고, 지금 나머지 것은 다 지금 초기화가 되어 있어가지고, 얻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나마 이제 좀 희망적인 부분이라면, 제가 지금 이제 요 점프펫 조각이 42개예요. 근데 요게 아직 안 끝났거든요. 요게 이제 펫 이거가 아직 안 끝나가지고 요거까지 하게 되면 20개를 얻어가서 60개가 되게 됩니다. 그래서 60개가 되다 보니까 요걸로 인해 가지고 이번에 이제 다음 스토리 나오잖아요. 2주 후에. 그래서 2주 후에 스토리가 나왔을 때 그 스토리 클리어로 저번처럼 점프펫 조각을 판매하면은 조금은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. 거기에 희망적인 부분은 점핑 이벤트로 점프펫을 하나만 더 주면, 그래서 그게 전혀 겹치지 않고, 야, 안 겹치고, 그러니까 중복으로만 뜨게 되면 두 마리만 더 먹으면 되거든요. 두 마리만 더 먹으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, 그래서 중복으로만 안 뜨면은 이거 어떻게든 이제 저도 신화펫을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너무 힘든데, 그러니까 지금 신화펫을 안 가면 이게 진짜 레전드 유지를 하는 것 자체가 되게 만만치가 않습니다. 레오에서도 그 한 세네 판 정도는 만나요. 그러니까 아예 안 만나는 게 아니거든요. 레오에서도 어느 정도 좀 나오기 때문에, 그러니까 레사를 아무튼 유지를 해야 되거든요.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레사를 웬만하면 잘 유지를 하게 되면은 레전드 유지는 되게 쉽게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그 레사 유지가 제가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되게 좀 고비인데, 과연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더 이제 진행해보면서 이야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아무튼 간에 저도 이제 신화펫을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언제 뽑을지 모르겠지만 부디 2주 후 업데이트 때 좀 풍성한 <laughs> 이벤트로 점플펫을 좀 뿌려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